유다은 씨,
네.
동영상이에요.
양말이 없어졌어요.
아, 저기 있다, 저기야. 검은색 양말.
어디?
저기.
와, 다행이다. 찾았어. 예, 양말 찾았어.
오, 정말.
빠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바바.
웃어, 행복하게 웃어.
아,
아, 미치겠다.
행복해.
됐어, 됐어. 우리 영상을 찍어. 아, 잠깐만. 동영상 눌려져 있어.
얘가 너가 탄 말인데 이름이 AK래.
누구? 얘?
아니, 쟤.
쟤?
어. 쟤는 관심이 없나 봐. 얘가 관심이 있나 봐.
얘 줘야겠다.
응.
망고 빙수 대박이지 않나요? 샴페인.
뛰라고.
아, 너무 무섭게 얘기한 거 아니야.
<laughs> 미안해.
뛰라고.
<laughs> 아니, 내가 이렇게 제스처를 했는데 너가 못 알아보잖아. <laughs>
뛰라고, 씨.
말이다!
어디,
<laughs> 뻥이야.
아, 진짜 놀라네. 날 찾지 마.
안녕, 잘 가.
내 말 불러볼게.
약간 사선으로 으쓱.
제 사진.
개 이뻐, 개 이뻐. 졸라 예뻐, 졸라 예뻐, 지금. 졸라 예뻐, 졸라 예뻐. 지금 졸라 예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지금 졸라 예뻐, 졸라 예뻐. 개 예뻐, 개 예뻐. 졸라 예쁘지?
Oh my god.
진짜 개 이쁘지?
무무소가 여기 있어요.
아, 그러게?
무무소가 여기 있어요.
어, 너 예쁘게 나와. 진짜 예쁘게 나와. 이걸로. 아, 기다려봐.
랄라. 짜잔. 너무 마음에 들잖아. 이 나시랑 가방이랑. 응.